자, 더빙팀 지복스에서 보내드리는 페이트 그랜드 오더 더빙 방송입니다. 제3특이점 12번을 합시다. 제12절 헤라클레스를 쓰러뜨려라. 시작하자마자 다윗이 나왔네. 다윗 누구였죠?
도령님이요.
큐!
네? 어? 그랬었나?
아니, 다루였는데요.
다루님이었어요? 다루님 갑시다.
예.
큐! 빨리 음소거를 푸시오.
다루
다루님 뭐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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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안 나와요?
<laughs>
죽었어.
다녀옵니다 적혀있는데.
아니, 다녀왔어요, 아까.
한 번 더 나왔어.
또 그랬어? 아, 이 양반이.
51분에.
알잖아요.
도령님 갑시다.
네. <clears throat> 원래는 술과 음식으로 연회를 열고 싶은 참이지만 그 전에 아크에 대해 설명하도록 하지.
에오리알레는 누가 갈까요? 누가 갈까요? 도라님 오셨나?
계세요.
아니다.
예?
도라님 갑시다.
에우, 알레.
에오리알레.
Oh my god.
괜찮은걸? 직설적으로 말하는 남자는 좋아해.
그거 고마워, 여신님. 이 계약의 개는 바로 나, 이스라엘 왕 다윗의 보고야.
이스라엘의 왕?
그래, 고대 이스라엘 왕 다윗이다. 내 얼굴에 뭐라도 묻었나?
아, 마슈는 미미님 갑시다. 근데 미미님이 없었다?
어?
그렇다.
미미님 어디 갔어요? 미미님 빨리 와요.
소환에 실패하셨습니다.
미밍, 미밍.
그렇다면 루스님이? 그렇다면 루스.
갑자기 루스님이?
안 그래도 고정 역할인데 일이 더 늘어버리고.
엘샤님.
아니요, 아무것도 아닙니다. 신경 쓰지 마세요.
이런.
선배의 질문은 지당합니다. 하지만 지금은 묵묵히 저 남자의 이야기를 듣도록 하죠.
포 누가 했어? <laughs> 아, 엘샤님이구나.
호.
그건 그렇고 이야기를 재개하기 전에 회방꾼이 왔네. 이왕 이렇게 됐으니 먹을 만한 고기가 있으면 챙기자고. 이런.
그러면 하던 이야기를 마저 할까? 아크는 도구로서 분류하자면 3류야. 이 상자에 접촉하게 만들면 상대는 죽는다. 그것뿐이지. 악용은 가능은 하겠지. 그 보구는 정확히 말하면 나의 소유물은 아니야. 저건 신이 인류에게 준 계약서 같은 물건이야. 간단히 빼앗을 수 있는 물건도 아니지만 빼앗기면 최악이지. 게다가 이 보고는 영체화할 수 있어. 없어. 나는 아크의 현물과 함께 소환된 서번트야. 내가 죽더라도 누군가가 소유하고 있다면 그건 계속 남아있겠지.
미미님? 안 오셨구나.
구치오 센노추스 실패.
상자 안에는 10개가 새겨진 석판이 있다고 전해집니다만.
그것뿐만이 아니야. 저건 비유가 아니라 진짜 죽음을 가져오는 물건이야. 아무튼 아탈란테로부터 이아손이 아크를 노린다는 말을 들은 나는 아탈란테와 함께 숲에 숨어서 기회를 엿보고 있었어. 너희처럼 정당하게 소환된 서번트가 나타나는 때를 말이야.
도란사마 큐.
나는 아르고노트의 승무원으로 소환되었지만 헤라클레스처럼 자의식을 빼앗기진 않았다. 생전부터 이아손을 싫어했기 때문일까? 아니면 단독 행동이 가능한 아처로서 소환되었기 때문일까? 아무튼 이아손은 소환된 직후부터 계약의 궤를 원하고 있었다. 그것이 있으면 이 해역의 왕이 될 수 있다고 공언하고 있었다.
아크는 왕이 되기 위한 자격인가요?
그럴 리가. 이건 어디까지나 왕이었던 내가 신에게 바친 성유물이지. 왕의 자격 같은 게 아니야. 단순히 왕이 소유하고 있던 물건에 불과해.
다윗, 하나 물어봐도 될까?
그래, 좋아. 뭐든지 물어봐.
혹시 나를 그 아크에 바치면 어떻게 돼? 적어도 이아손 일당은 그것이 목적인 모양이었는데.
에우리알레라고 했지? 본디 신령인 너를 아크에 바치게 된다면? 응. 이 시대 그 자체가 죽는다는 결과를 가져오겠지.
하, 역시나 그런 거였나.
네?
자세한 이야기는 전투가 끝난 뒤에.
계속 박 터지게 싸우는구나.
아까도 말했듯이 이 계약의 궤는 모든 존재에게 죽음을 가져오는 물건. 아무리 랭크가 낮더라도 신으로서 존재하는 영혼이 제물로 바치자. 잠시만요. 신으로서 존재하는 영혼이 제물로 바쳐진다면 이상자는 폭주해. 그도 그럴 것이 신이 죽는 거야. 따라서 세계도 죽겠지. 아크는 그런 시대에 있었던 재앙이니까. 여기가 정상적인 세계라면 기껏해야 주위 일대의 붕괴로 끝나겠지만, 애당초 여기는 본래 존재하지 않는 애매모호한 장소잖아. 아마도 이렇게 어정쩡한 세계는 견뎌낼 수 없겠지. 뭐라고 했더라? 특이점이었던가? 인류사의 초석을 애매하고 만들고 있다는 것. 그것이 붕괴를 기다릴 것도 없이 이 시대는 사라져버리고 말 거야.
그렇구만. 이상한 성배를 사용하거나 내 성배를 빼앗거나 할 필요는 없다. 그 상자에다 여신을 바치면 그 시점에서 모든 것이 끝난다는 소린가?
이하선은 어째서 그렇게까지 세계를 멸망시키려고 하는 걸까요?
도라님? 도란 쏴마.
글쎄, 어쩌면 모르는 것일 수도 있지. 계약의 궤에 에우리알레를 바치면 된다고 누군가에게 들은 것일지도 모른다.
미밍님 오셨네요.
토스.
오셨네.
어?
말을 하시오.
아무튼 이하손 일당이 이 보그를 노리는 이유와 그곳을 반드시 저지해야만 하는 이유는 알았습니다. 남은 건 그 사람들을 어떻게 쓰러뜨리는가입니다만, 그런데 다윗씨, 클래스는 아처인가요?
아, 도라님 이름이
언니, 잠깐만.
어머 세상에.
<clears throat> 그래, 여기 있는 아탈란트도 아처.
오예, 예. 잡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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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음.
뭔 일이야?
뭔 일이야?
외계의 생명체가. <laughs>
더빙팀 불가사의.
뭐가 있었어요? 누가 한 거야?
<laughs> 미밍.
미밍님이요.
뭐지?
저 이제 못 들어요.
응?
스카이프 컴이 듣기가 안 돼서?
어?
응?
뭔 말이지?
뭔 말이야?
<laughs>
What?
하여튼 못 오신다는 얘기가 아닐까.
아, 못 오신다는 것 같은데요?
그러네요. 엘샤님 가시죠, 다시.
클래스가 편중되었네요. 아처가 4명, 쉴더가 1명, 그리고 해적이 1명.
상대는 헤라클레스, 메데이아, 헥토르, 이아손은 전력으로 세지 않아도 되겠지.
그렇죠.
그렇게 약해?
약하다. 아니, 애초에 싸운 적이 전혀 없지. 전설과 카리스마만으로 아르고노트를 평정한 괴물이지만 본인의 전투 능력은 별 볼일 없다. 하지만 집 만드는 한 명이 있다고 해봤자 아무런 문제도 안 되겠지. 저쪽에는 그 헤라클레스가 있으니까.
그럼 계속 제가 할까요?
괜찮을까요?
아, 네네.
이상하면 채팅 쳐주세요. 괜찮은가요?
네. 큐.
아, 맞아. 듣기가 안 된다고 하셨어.
아. 야, IM 좀 쳐줘요. <laughs> 아. 듣기가 안 돼. 와. 당황스럽다. <laughs>
12개의 시련을 통해 다중으로 걸린 소생마술. 무엇보다 탁월한 전투기술. 도저히 이길 수 있을 것 같지 않습니다.
산범 삼아. 산범님.
두유 그만 괴롭히고 나오세요.
아, 잠깐만. 산범님 그거 화장실 갔다 온다 그랬는데?
아, 저 사람 화장실
빼러 간다고 했어.
6분 지났다.
가면은 시간 좀 걸리네.
아, 그래요? 다루님 갑시다.
네.
다루님.
네?
큐.
다루님 오셨다.
오고 곰조.
네.
예.
그것에 비해 해적은 원거리가 아니면 제 실력을 발휘할 수 없는 녀석들뿐이니까
아크를 건드려 준다면 한 방에 승화시킬 수 있을지도 모르지만 말이야.
그렇게 간단히 건드려 줄까?
예를 들어서 하는 얘기야. 버서커라도 보그가 띈 마력은 감지할 수 있어. 제 발로 폭탄에 접근하지는 않겠지. 건드릴 수밖에 없는 상황으로 몰아넣는다면 어떻게 될지도 모르지만 그런 상황이 있겠어?
끝인가? 아, 또 뭔가 있네? 아, 띠리리링. 아, 미밍님 못 듣는다 그랬지?
음.
헤라클레스뿐만 아니라 메데이와 헥토르도 무시무시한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셋이서 일제히 공격해온다면 이쪽이 버텨내는 건 불가능하겠죠. 하다못해 헤라클레스 한 기만 떼어낼 수 있다면.
여기서 일단 계약의 궤를 짊어지고 계속 도망치면서 기회를 엿보는 건
닥터는 유통기한 지난 참깨 만두나 먹고 계세요.
닥터 취급 좀.
농사전은 어떨까? 이 근처에 그런 건물은 없나?
없다. 이 섬에 있는 것은 이교도의 비좁은 지하묘지 정도다. 물론 요새가 있다 해도 헤라클레스의 공격을 견뎌낼 수 있는 것은 존재하지 않겠지.
그건 그렇겠지. 응.
계속 점점점점이야.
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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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
아, 야, 다.
오!
<laughs> 뭐.
호미. 호미. 호미.
허미, 허미, 허미.
이게 뭐단이야?
아, 이건 사실 옴닉이었던 거임.
야, 이거 왜 이러냐?
와. 옴닉.
네, 정체가 밝혀졌잖아.
와, 옴닉이다.
듣기가 전혀 안 들려요.
와, 옴닉이다, 옴닉.
옴닉이 뭐야?
그렇다. 미밍님의 정체는 저그였던 것이다.
아, 그래.
저기요?
근데 솔직히 그렇게 들리지 않았어요?
약간 좀.
바스티온, 바스티온.
바스티온.
자, 엘샤님 갑시다. 마슈.
서로.
아, 그럼 일단 제가 할게요.
네.
미미님한테도 알려드려야 될 것 같아서. 그리고 예, 일단은 할게요.
포씨, 왜 그러시나요? 네? 마스터가?
마스터?
나는 한글화마스터.
네?
좋아, 좋아. 좋잖아. 역시 내가 눈여겨본 남자야.
음? 타당한 작전이잖아. 서번트뿐만 아니라 크라우드도 목숨을 걸게 되겠지만 뭐 인생이란 그런 법이야. 목숨을 걸면 어지간해서는 승산이 생기기 마련이지.
어마어마한 도박이지만 말이야. 실패하면 파산, 돌이킬 수도 없는 단판 승부.
그렇다면 문제는 상대의 행동 패턴일까? 헤라클레스는 에우리알레를 곧바로 쫓아올까나?
왔다.
헤라클레스는 아마도 수많은 영역 중에서도 톱 클래스의 존재야.
범님 오셨당.
자, 3번님 갑시다. 오리온.
아니, 갑자기 바꾼다고?
예.
<laughs>
알았어. 헤라클레스는 아마도 수많은 영역 중에서 톱클래스의 존재야. 아무리 버서커라고 해도 지성이 완전히 사라졌다고는 생각할 수 없어. 실제로 아스테리오스와 싸울 때는 틀림없이 에오리알레를 노리고 있었고, 그렇기에 아스테리오스가 어떻게든 간신히 맞서 싸울 수 있었던 거지만.
루스님.
예. 버서커는 유인하기 쉽잖아. 속을 읽을 수 없는 건 아이손 쪽이야.
이어서.
아, 이어서. 짜증나. 이름 뭐 같네. 입으로 나와버렸네.
본심이 이렇게 본심이.
어머! 입으로 나와버렸네.
어머 자기야.
이런.
갑분싸.
아, 버서커 헤라클레스와 함께 적을 꿰뚫어버린 녀석이야. 대체 얼마나 겁쟁이인 티를 낼지.
자, 여러분은 자신의 마음이 나도 모르게 말로 나오는 장면을 목격하셨습니다.
아니, 이아손이라면 걱정 없다. 내가 보증하지. 그 남자는 틀림없이 이렇게 움직인다. 그 남자는 분명 겁쟁이지만 그 이상으로 헤라클레스를 절대적으로 신뢰하고 있으니까. 나는 크라우드의 작전에 찬성한다.
나도 찬성이야. 애초에 판도는 전부 공평해. 누구 하나라도 살아남아서 승리를 독식하면 되는 거야.
어째 이 형씨 왠지 파멸적인데? 그렇다기보다는 무책임한 건가?
달링은?
너는 인형이 나한테 뭘 기대하고 있는 거야?
애초에 가장 고생하는 건 마슈잖아. 전선에서 버티는 역할이고. 이 작전으로 갈지 어떨지는 마슈가 결정할 일 아니야?
미밍이님 되시려나? 자, 계속.
컴퓨터를 껐다 켜셨다고 하긴 하는데.
그래도 안 되면 이것은 마이크의 문제라는 게 학계의 정설.
학계의 정설.
미밍님 지금 되세요?
안 들리실 거예요.
아,
들리시나?
누가 채팅 좀.
큰! 내 코.
코? 아, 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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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눈.
아,
<laughs>
빨리 바닥지 주사위 구합니다.
아, 알겠습니다. 넘깁시다.
물론 아이코.
아, 미안해요.
물론 아이코.
큐.
닥터? 아까부터 침묵을 지키고 있는데 듣고 있습니까?
물론 이야기는 듣고 있었어. 위험한 작전이지만 지금은 시간도 없어. 나도 찬성이야. 다윗 왕이 언제 적에게 붙잡힐 수도 알 수 없고 최대한 백업할게. 이기자 부대.
이기자. 네, 마스터.
아, 별로 안 남았었네.
이름을 헤라클레스로 떨어뜨리지 않는데 헤라클레스가 안 나와. <laughs>
아니야, 작전을 짜는 거지, 작전을. 이렇게 해서 작전을 짜는 거지.